네, 강프로입니다. 자, 오늘 HLB생명과학 보겠습니다. 오늘 6% 빠졌는데 원래 더 빠졌어야 정상입니다. 근데 어느 정도 회복은 됐어요. 자, 근데 이게 오늘 안 좋았었던 이유 다들 아시죠? 유상증자 때문입니다. 오늘 유상증자 관련돼서 이야기를 드릴 거고요. 무엇보다 1,500억 원 정도의 자금 중에서 1,000억이 채무상환 자금이에요. 내용이 안 좋습니다. 그 내용을 어떻게 해석할 수 있고, 우리가 HLB를 지금은 무조건 해야 되는데 HLB 관련된 종목 중에서 생명과학을 어떤 식으로 대처를 해야 되는지 그 내용을 제가 집중적으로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조금 안 좋은 내용 이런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시면 HLB 생명과학으로 인한 피해는 절대 없을 겁니다. 그렇죠? 증자 관련된 내용으로 인한 피해는 절대 없을 거니까 반드시 이해를 하고 가세요. 자, 근데 제가 인증을 먼저 하고 갈게요. 요즘에 하도 입으로만 떠드는 사람들이 많고 주식을 이야기를 하면서 뭐 자기가 어떻게 매매하는지도 인증을 안 한다? 그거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 일단 제가 조회를 눌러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함이고, 이 화면은 자동일지 수익률 비교 차트고요. 1월 2일부터 3월 22일 오늘까지입니다. 그리고 그 기간 동안 세 달이 되지 않았죠. 107%, 두 배가 넘어섰습니다. 시장 대비해서는 사실상 비교가 불가능하고 이건 계좌 수익률이에요. 계좌 수익률. 손실 부분이 포함된 겁니다. 어떻게 하다가 운 좋게 뭐 한두 종목 잡아서 그렇게 매매하는 게 아니라 손실 종목이 포함된 계좌 수익률이 두 배가 넘었다. 세 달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24년 1월 2일부터 3월 22일까지. 자, 그러면 이 내용 가지고 제가 뭘 하느냐? 구독자분들과 함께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제가 무료로 진행하고 있다. 어떤 종목을 매매해서 이렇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제가 다 보여드릴 테니까 반드시 이해를 하고 가세요. 자, 내용 보시면요. HLB 제약이죠. 투자주의가 붙어 있는데 단기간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당연히 투자주의가 붙는 건 너무 당연합니다. 근데 이렇게 보셔야 돼요. 제가 언제 샀는지 돌파 구간에 매수해서 이틀 동안 19%의 수익, 그리고 이날 찌라시가 돈 날인데 찌라시 돌고 나서 매수를 두 번 더 했고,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급등세, 오늘 유상증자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쵸? HLB 제약에서 한 건 아니죠. 사실상 보면 HLB 제약은 생명과학에 대한 지분도 없기 때문에 제일 영향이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쵸? 어쨌든 정확하게 돌파 구간에 공략한 결과 가장 큰 효율을 내고 있다. 그쵸? 그리고 이 내용은 무조건 돌파 구간에 매매했다는 게 핵심적인 내용이다. 그리고 그런 부분을 아까 전에 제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드리고 있고요. 모든 종목이 다 장 시작 전에 진행이 됩니다. 그쵸? 그래서 내가 매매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소통방으로 들어오면 되고 다 무료입니다. 자, 그리고 뭐 다른 종목을 보더라도 마찬가지예요. HLB를 보더라도 정확하게 제가 1월 달부터 공략한 내용이 있고 2월과 3월 초까지 매매를 하면서 HLB 쪽으로 너무 많은 자금이 들어가다 보니까 저도 무서울 수 있잖아요. 그래서 HLB 제약 쪽으로 이동을 한 겁니다. 근데 특이점은 HLB 생명과학을 같이 매매를 해오다가 제가 찌라시가 돈날 이후로 HLB 생명과학에 대한 매매는 멈췄다는 점. 왜 그랬을까요? 가격이 달라서 그렇습니다. 시세가 유지되는 종목을 해야 되니까 그렇습니다. 이 부분을 반드시 기억을 하고 있었어야 돼요. 그렇죠?
앞으로 나올 모든 악재와 호재는 주가가 덜 올라가거나 아니면 떨어지는 걸로 인해서 가격적인 반영이 모두 됩니다. 그럼 우리가 올라가는 종목을 매매할 수 있는 타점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주식시장에서 꾸준히 나만의 수익 모델을 만들 수 있다. 무슨 이야기냐면 무조건 돌파 구간에 매매를 하라는 거고 돌파 구간에 매매를 한다 그래서 단타를 하라는 게 아닙니다. 스윙급의 종목으로 돌려야 되고 그런 매매를 했을 때 자 보세요. 자람 테크놀로지 반도체죠. 돌파 구간 공략했고요. 하나 둘 셋. 3거래일 동안 75% 정도의 수익. 이런 부분을 제가 여기 3월 11일 날 소통방에서 진행됐었던 내용을 보면 정확하게 3월 11일 날 시장가 매수 장시작 전에 자람 테크놀로지를 공략을 하죠. 그리고 HLB 제약까지 함께 나오죠. 이런 부분을 다 확인해 볼 수 있다. 그래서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돈 안 받으니까 소통방에 들어오시고요. 무엇보다 채널 성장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요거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떤 류의 종목을 하는지 알았겠죠? 이 내용을 토대로 우리가 생명과학의 증자 관련돼서 한번 봅시다. 자, HLB 생명과학이 증자가 없었다면 생명과학도 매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쪽 구간 이후에 요날 13일인가 뭐 14일인가 아마 요 정도 돼요. 지난주니까. 지난주에 찌라시가 돌면서 시세가 한풀 꺾였습니다. 생명과학은. 그럼 생명과학은 뭐 하는 데죠? 리보세라닙의 국내 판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제약은 뭐 하는 데죠? 해외 판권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어떤 구조랑 비슷한지 이제 감이 오시죠? 셀트리온, 셀트리온 제약, 셀트리온 헬스케어랑 비슷한 겁니다. 그렇죠? 이게 보통 그룹사에서 이런 걸 많이 하죠. 근데 생명과학에서 하는 증자가 내용이 밝혀지니까 별로 안 좋아요. 그렇죠? 근데 정말 신기하게도 제가 매매를 안 했던 구간을 보면 제가 이걸 먼저 알고 있었을까요? 절대 아니죠. 그렇죠? 절대 아닙니다. 그런데 제가 먼저 알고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 뒤로는 매매를 안 했다는 점, 아까 전에 제가 확인 다 시켜드렸죠. 그런 부분이 가격에 반영되고 그 가격에 반영되는 타점에 대한 이해가 되어 있으면은 이런 이 피해를 피해갈 수 있다는 거예요. 뭐 다음 주 되면 올라갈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렇게 보실 수도 있겠지만 HLB 생명과학은 HLB 그룹주에서 조금 한 발을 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저는 HLB하고 HLB 제약을 지금 가지고 있는데 HLB 생명과학은 매매할 계획이 없어요. 그런데 생명과학에 내가 보유하고 있다면 정확하게 제가 말씀드릴게요. HLB와 HLB 제약으로 옮기세요. 옮기세요. 그러면 약간 손해보는 느낌 날 거예요. HLB 생명과학은 오르지 못했고 HLB와 HLB 제약은 그 이후로 추가적으로 더 상승이 나왔는데 내가 약간 손해보는 느낌이 들 겁니다. 그러면 타점에 대한 이해를 보고 내가 기간을 잡고 매매할 수 있는 타점에 대한 이해를 반드시 하자. 자, 일단 증자 내용을 볼게요. 자, 신주와 종류의 수 1100만 주, 그리고 액면가액은 500원, 그리고 쭉 보면 이런 거 다 필요 없고요. 시설자금 60억, 그리고 운영자금 440억, 채무상환으로 1000억을 합니다. 그리고 기타 자금으로 150억 정도를 하는데 이거 뭐 규모에 비하면 크지 않고요. 이것도 뭐 그렇게 큰 편은 아니고요. 이쪽으로 많이 들어가면 생산기지를 늘리는 건가? 뭐 그런 쪽으로 되면서 조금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데 채무 상환 자금은 문제가 있다. 채무 상환 자금 내용 자체가 좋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생명과학에 대한 지분을 HLB에서 18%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계산하기 쉽게 20% 잡고 1,500억이면 300억 정도는 HLB에서 들어온다는 거예요. 진양건에 이걸 생각하고 한 것 같아요. 약간의 양해를 구한 것 같은데 어쨌든 그렇다고 하더라도 내용은 좋지 않다. 무슨 얘기냐면 지금 상장 발행가, 예정 발행가가 아직까지 확정난 건 아니에요. 13,630원입니다. 그쵸? 아직까지 확정난 건 아니에요. 근데 일단 1,500억 정도의 자금은 조달이 가능하겠죠. 근데 그것에 대한 매물 부담이 있는 것도 사실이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매물 부담이 발생한 데에서 우리는 놀 필요가 없다. 오늘 6% 정도 빠졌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다음 주에 매매를 할 필요가 있어요. 팔라는 거고요. 그 판 자금을 HLB와 HLB 제약으로 이동하는 게 중요하다. 자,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린 내용이 있습니다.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반영하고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가격이 먼저 뜬다. 근데 HLB, 그쵸? HLB와, 자 보세요. HLB와 HLB 생명과학이 이쪽 구간에서, 그쵸? 이쪽 구간에서 가격대를 높여옴에도 불구하고 HLB 생명과학은 어때요? 어저께 반짝했지만 유상증자 이슈가 땅, 그러니까 뭔가 있었다는 거예요. 약간 약한 움직임을 보였었는데 뭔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쵸? 뭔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력들이 존재하긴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 세력에 대한 의미 자체도 제가 이야기 드렸죠. 우리가 예전에 보던 뭐 명동에 누구누구 뭐 개별 세력들이 들어와서 움직일 수 있는 사이즈가 지금 시장에는 없습니다. 물론 그런 종목이 있겠지만 HLB 그룹주는 그런 정도의 사이즈가 아니다. 펀드 자금이 들어와서 하는 거고 그 펀드 자금에 대한 부분은요, 올라가면서 매집을 할 수밖에 없어요. 로스 컷 비율이 무조건 정해 놓고 들어가기 때문에 이 관점에 대한 이해를 하셔야지만 종목을 이동할 수 있는 거예요. 이 부분 반드시 기억하세요. 그러려면 물론 타점이 중요하죠. 어쨌든 원리는 그렇습니다. 주식은 미래 가치를 가격이 반영한다. 즉 앞으로 좋아질 부분을 가격이 먼저 반영하면서 띄우는 것이기 때문에 그 띄우는 과정에서 우리는 매매를 진행하는 거예요. 매매를. 언제? 신고가 돌파 구간에. 그쵸? 눌림목도 하지 마세요. 눌림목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돌파 구간에 확인하는 과정에서 매매하는, 즉 올라가는 과정에서 매매하는 거고, 그런 종목들은 고가에 물려도 된다. 그쵸? 그래서 제가 매매하는 과정에서 기간을 잡아요. 전 단타는 안 합니다. 올라가는 거 하라고 해가지고 단타만 하는 거 아니에요.
올라가는 과정에서 하지만 스윙으로 돌리는 게 좋다. 그래서 그 기간을 보통 1주로 잡지 말고 2주로 늘리고 2주 안에 내가 뺄 수 있는 가격들을 잡자. 왜? 선반영하니까. 원리에 대한 부분은 선반영 구조를 말씀드리면서 제가 다 이해를 시켜드렸죠. 그래서 그 원리에 대한 이해가 됐을 때 뭐가 된다는 겁니까? HLB처럼 이런 매매가 가능해진다는 거예요. 그렇죠? 자, 보세요. 이만큼 버리죠. 그렇죠? 그리고 매수하고 또 먹고 여기 들어가고 여기 팔아서 18% 수익을 추가적으로 내고 1월 달에는 30%가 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삽니다. 그리고 또 올라요. 증자 나왔는데 안 팔아요. 이쪽에 300억 들어갑니다. 그렇죠? 그런데도 안 팔아요. 왜 안 팔까요? 미래 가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통해서 뭔가 좀 생명과학에 조금 안정을 찾기 위해서 일부러 진행을 하는 것 같습니다. HLB는 그래도 자금 조달이 원활하니까 HLB 자금 조달로 인해서 이렇게 조금 이렇게 딱 돌려 쓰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근데 무엇보다 그런 걸 수도 있고 아닌 걸 수도 있지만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매물대가 존재한다는 것. 그렇죠? 신고가 구간에 있지만 증자 물량으로 인해서 매물대가 존재한다는 것. 그냥 뭐 다음 주 월요일부터 치고 가더라도 생명과학은 안 하는 게 좋다. 하지만 생명과학을 내가 보유하고 있다면 매도해서 이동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자. 어디로? HLB와 HLB 제약. 그러면 실제 타점이 중요하겠죠. 그 타점을 이렇게 잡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타점은 가격이기 때문에 그 가격은 움직이죠. 움직이는 상황에서 떨어질 때 뭐 얼마 이하에서 매수하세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잖아요. 이것 자체도 잘못된 거예요. 무조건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매하지 않고 떨어질 때 매매했을 경우에 뭐 추세가 이탈하거나 그런 상황 발생하면 어떡해요. 그래서 가격에 대해서 진짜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거고, 실시간 타점은 제가 소통방에서 장 시작 전에 다 공유를 한다. 다 보여드렸죠. 그렇죠? 장 시작 전에 다 공유를 하기 때문에 내가 HLB 생명과학에 증자 관련된 이동이 필요하다. 저는 HLB와 HLB 제약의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드릴 수 있는 내용, 그 제 매매 내역을 다 보여드렸습니다. 그렇죠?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에 들어오시고요. 와서 배우세요. 돈 안 받습니다. 왜? 채널 성장을 위해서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내용 정리 한번 할게요. 주식시장은 미래가치를 반영한다. 가격이 그래서 올라가는 겁니다. HLB 뭐예요? 적자. 생명과학 뭐예요? 적자. HLB 제약 뭐예요? 적자. 근데 주가는 폭등하죠. 이런 과정에서 내가 왜 이런 상황이 나오는지 이해를 해야 돼요. 선반영되기 때문이다. 그걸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고, 그렇다면 우리는 올라가는 과정에서 뭘 해야 됩니까? 매매해야지. 그쵸? 그러면 그 매매하는 타점의 첫 번째 구간이 신고가 돌파 구간이라는 거고, 그걸 지금 상황에 대입해서 보면 지금 강한 신고가 종목이 4월달, 5월달에 주도주가 된다. 그쵸?
그 종목군들을 어떻게 판단해서 어떻게 분류하고 어떻게 매매할지를 제가 다 이해를 시켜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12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TSMC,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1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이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21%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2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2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21%, 그쵸? 대략 3에서 4일 동안 20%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HLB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30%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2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1월 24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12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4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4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4월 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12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HLB처럼, 그쵸, 31.9% 걸린 시간은 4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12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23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10,000원부터 60,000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